너 이번에 육이칠 대책 나온 거 알아?
그래서 걱정이에요. 어떡해요?
야, 지금 난리 났어. 엄청 오르다가 이번에 나오면 이제 고가주택 대출이 안 되니까 엄청 꼬일 텐데. 그래도 너한테 빨리 사라 그랬잖아. 어, 이 새끼, 너 왜 웃어? 뭐 샀어?
더 샀습니다.
너 광대 승천하고 있는데? 뭐 샀어?
마포 막차 탔습니다.
야, 진짜? 야, 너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마. 너 큰일 난다, 진짜.
왜, 왜요, 왜요, 왜요?
우리나라는 시기와 질투의 민족이야. 잘 되는 꼴을 못 봐. 야, 너 절대 다른 애들한테 말하면 안 된다. 매수했다고? 야, 근데 어떻게 샀어? 너 전에 못 사지 않았어?
그때 형이랑 이야기하고 나서 가서 그냥 질렀습니다.
아, 그래? 언제 샀어, 언제?
대선 끝나자마자 당선되고 다음날 가서 바로
하자마자? 오늘까지 계약서 써야 되는데 계약서 썼어?
계약서 쓰고 오늘 열심히 대출 <laughs> 자서까지 하고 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야. 야, 그래도 벼락거지는 면했잖아. 이거 안 떨어져. 이 상태 그냥 그대로 다 유지될 거야. 십이억 이상, 십오억 이상 고가주택 막차야, 막차. 다행이다, 야. 아유.
근데 저 괜찮, 괜찮을까요?
뭐?
근데 지금 좀 불안하긴 합니다.
가진 놈이 더 지랄이네. 가진 놈이 더 지랄이야. 넌 조용히 있어, 진짜. 남들이 너 보면 욕해.
근데 이제 대출이 육억밖에 안 되면 저희 집 같은 집은 이제 누가 사죠?
세상에 돈 많은 사람은 정말 많아. 안 될 것 같잖아? 다 진짜 돈을 벌어서 다시 돌아온다. 내년 상반기 봐봐. 일단 고가주택은 이번 하반기는 끝났더라도 내년 상반기 되면 그때는 나올 건데. 맞아. 내년 상반기 안에 잔금할 텐데?
잔금은 시월입니다. 그래서 오늘 대출 규제가 발표되자마자 아침부터 대출 자서 빨리 서두르려고
야, 그럼 오늘 회사에서 일 안 했어, 이 새끼야?
오늘, 오늘 연차인데 나왔습니다.
일 안 했어? 아, 오늘 연차야? 이 새끼 머리 좋네.
네, 오늘 마침 연차였습니다.
마침 연차래. 와.
일하려고 나왔습니다.
야근하고 가, 이 새끼야. 너 이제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아무 말도 하지 마.
아, 그, 그래도 도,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다행.